야담 이야기. 머슴은 부인을 왈칵 안으며 봉선아 미안해. 옛날 한 마을에 봉선이와 일남이라 불리는 처녀와 총각이 있었습니다. 인물이 절색인 봉선이는 마음씨 아름답고 손끝이 여물어서 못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또한 부모 공양도 잘해 인근 마을에 예쁘고 착하기로 소문이 난 처녀였습니다. 일남이는 힘장수로 금방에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성품도 착해 남의 일을 제 일처럼 돌봐주어 동네 사람들의 신임을 얻는 총각이었습니다. 봉선이와 일남이는 어린 시절부터 같이 자라면서 서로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서는 봉선과 일남은 하루도 만나지 못하면 그리움과 허전함에 마음이 쓰라릴 지경이었습니다. 봉선이와 일남이의 관계는 하루가 다르게 돈독해졌습니다. 봉선이가 바구니를 들고 나무를 캐러 나가면 일남이는 슬그머니 지게를 들고 뒤를 따라왔습니다. 이런 두 사람을 마을 사람들 모두 어여삐 생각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웃마을의 허지주 둘째 아들 성만이라는 작자는 봉선이를 마음에 들어 하고 있던 터라 둘 사이를 질투했습니다. 이러한 성만의 기질을 눈치채고 있던 봉선이는 가족에게까지 화가 미칠까 두려워 가을에 일남이와 혼례를 올리기로 약속했습니다. 평화롭게 혼례를 올릴 줄 알았던 봉선이와 일남이에게 날벼락이 떨어졌습니다. 봉선이가 일남이와 혼례를 올리는 것이 싫었던 성만이는 관청을 등에 업고 일남이를 삼 년간 다른 곳으로 노역을 보냈습니다. 일찍 남편을 여의고 일남이를 기둥처럼 믿고 살았던 봉선이 어머니는 일남이가 떠나기 전에 간단하게 혼례라도 치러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일남은 고아로 자라 머슴살이 품팔이로 살아가는 형편에 잔치라는 명색만 내고 삼 일간의 신혼부부 생활을 하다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을게. 몸만 건강히 돌아와. 봉선이는 남편이 된 일남이에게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평생 너만 기다리고 있을 것이야. 봉선이는 일남이에게 맹세를 했습니다. 내가 꼭 무사히 돌아올 테니까 기다려줘. 일남이는 흘러내리는 눈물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일남이가 떠난 날부터 봉선이는 밤마다 뜰하게 나갔습니다. 저희 남편을 건강하게 보내주세요. 뜰하게 나간 봉선이는 일남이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빌고 또 빌었습니다. 봉선이는 달이 뜨는 밤이면 달을 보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내 얼굴을 찍어다가 우리 낭군에게 보여주고 낭군 얼굴 비춰다가 나를 보게 하려무나. 일남이에 대한 그리움이 날이 갈수록 사무쳤습니다. 일남을 향한 봉선이의 애틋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성만이는 매일 같이 봉선이를 성가시게 했습니다.
성만이는 봉선이를 그림자처럼 졸졸 따라다니며 그녀를 귀찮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혼례까지 올렸는데 어찌 그러는 거야. 봉선이가 버럭 짜증을 내도 성만이는 별다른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날은 봉선이가 샘물터로 물을 기르러 갔을 때였습니다. 어느 틈에 또 다시 따라온 것인지 뒤에서 성만이 말을 걸었습니다. 나도 물 한 바가지만 떠줘. 봉선이가 물을 떠서 주자 성만은 소처럼 들이켰습니다. 물을 다 마시고는 봉선이가 주는 물이 별맛이라는 둥 이상한 소리를 하며 치근덕거렸습니다. 봉선이가 나무를 캐러 갔다가 진달래를 꺾어가지고 내려올 때였습니다. 길목을 막아선 성만은 봉선이가 들고 있는 진달래를 달라고 억지를 부렸습니다. 진달래 안 주면 여기 못 지나갈 줄 알아. 하는 수 없이 봉선이는 진달래를 성만에게 주었습니다. 성만은 성화를 부려 억지다짐으로 꽃을 받아서는 가슴에 진달래를 달고는 봉선이가 주었다고 말을 퍼뜨리고 다녔습니다. 때론 금전으로 인심을 사보려고도 하고 때로는 으름장을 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일남을 향한 봉선의 마음은 변치 않았습니다. 나는 낭군님만 기다릴 것이야. 봉선이는 성만에게 일남을 향한 마음을 표하고는 했습니다. 성만이 봉선이를 따라다니며 귀찮게 한 지 어느덧 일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성만은 자신의 야욕을 채우지 못하자 짜증이 치밀었습니다. 결국 성만이는 꾀를 하나 내기로 했습니다. 하루는 읍의 한 관리가 와서 일남이가 전사했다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성만의 수작이라는 것을 모르는 봉선이 모녀는 그 소식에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딸마저 생과부가 되니 심리적으로 고통을 받은 어머니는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뜨게 되었습니다. 결국 봉선이는 천애고아처럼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외롭게 집을 지키는 봉선이는 매일같이 눈물로 하루를 지새웠습니다. 관가 사람의 입에서 흘러나온 말이니 일남이가 죽었다는 말이 거짓은 아닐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도 석삼년을 기다려보고자 하는 게 봉선이의 마음이었습니다. 성만이는 이런 봉선이의 속도 모른 채 밤낮으로 봉선이의 집을 찾아 치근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붙여도 봉선이는 받아주지도 않았지만 성만이는 끈덕지게 들러붙었습니다. 단단하게 굳은 봉선이의 마음을 흔들어낼 재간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마을 사람들도 봉선이를 불쌍히 여겨 보살펴주고 있으니 성만이 끼어들 틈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성만이는 다른 한 술책을 꾸몄습니다. 몇몇 불황자들을 불러 술을 얼큰하게 취하게 먹이고는 자기와 봉선이가 앞으로 결혼하게 된다는 말을 퍼뜨리게 만들었습니다. 봉선의 행실을 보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평생 생과부로 지낼 수 없다고 보는 사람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소문에 봉선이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너무도 억울하고 원통해서는 집으로 찾아온 성만이에게 버럭 화를 냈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찾아오지 마. 봉선이는 다시는 발길을 자신의 집에 들여놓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돈도 있고 권세 있는 성만이가 치근치근 달려드는 발길을 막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계속되는 성만의 무례한 행동에 봉선이는 혼자 생각을 했습니다. 피지 않은 꽃에 나비 안 오고 꿀 안 든 꽃에 벌 안 들거늘 결백한 봉선 앞에 성만이도 물러갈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성만이는 여전히 봉선이를 찾아와 귀찮게 굴었지만 봉선이는 한 번도 그를 받아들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삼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죽었다던 일남이가 삼 년을 보내고 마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립던 아내와 기쁜 상봉을 생각하며 마을에 들어선 일남이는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기다려주겠다던 아내 봉선이가 성만이와 좋아하는 사이라는 말을 듣자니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봉선이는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남편이 나타나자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일남은 아내 봉선이를 냉대할 뿐이었습니다. 봉선이는 기다리고 있던 남편이 이토록 매정하게 대하니 마음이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도통 자신이 하는 이야기도 들어주지 않으니 어디 가서 딱히 하소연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기다린 남편이 자신을 홀대하니 봉선이는 살아 무엇하겠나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결국 봉선이는 어두운 들판으로 나가 스스로 숨을 거두기로 결심했습니다. 붉은 선지피가 봉선의 흰옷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이튿날 일남이는 봉선이가 숨을 거뒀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식어버린 봉선의 몸을 끌어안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일남이는 봉선의 무덤 옆에서 사흘 밤을 보냈습니다. 새벽녘 무덤을 지키고 있던 일남이는 꿈을 꾸었습니다. 무덤이 갈라지며 봉선이가 솟아오르는 꿈이었습니다. 꿈이었지만 너무도 생생했던지라 일남이는 봉선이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무덤을 어루만지고 또 만졌습니다. 그런데 무덤 꼭대기에 한 포기 꽃이 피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일남이는 그 꽃을 떠서는 집 울타리 안에 심었습니다. 꽃은 자라 다닥다닥 피어올랐습니다. 그 꽃을 뜯어 손에 쥐고 만졌더니 손톱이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가을이 되니 씨가 여무는 족족 톡톡 튀어올랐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이 일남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톱에 드는 빨간 물은 봉선의 결백한 피를 말하고 씨가 튕기는 건 봉선의 결백한 속을 들여다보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봉선을 기억하기 위해 이 꽃을 봉선화라 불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